안녕하세요. 책 읽는 초중생활 가이드입니다. 책 읽는 초등생활 가이드로 시작했는데요. 중학생들을 위한 책도 소개해드리기 위해서 책 읽는 초중생활 가이드로 개편하게 되었습니다. 오늘은 그 첫 번째로 팀 탈러 팔아버린 웃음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책은 팀 탈러라는 소년이 마악남작이라는 묘령의 인물에게 웃음을 팔았다가 되찾는 과정을 그리면서 웃음의 가치에 대해 이야기하고 있는 책입니다. 마악남작은 웃음을 대가로 내기에 결코 지지 않는 능력을 주겠다고 팀 탈러에게 제안합니다. 여러분이라면 이 거래에 응하시겠습니까? 돈을 얻기 위해 신체 장기 일부를 파는 사람도 있는 마당에 목숨도 아닌 웃음을 버리고 평생 막대한 부를 얻을 수 있다면 마다할 이유가 없다고 생각하는 사람이 많을 것 같습니다. 웃지 않는다고 사람이 죽는 것도 아니고 도대체 웃음이 없어진다고 무슨 일이 벌어질까요? 이 질문의 해답을 찾기에 앞서서 마악남작은 왜 웃음을 사려고 했는지 살펴보겠습니다. 마악. 눈치챈 분들도 있을지 모르겠는데 거꾸로 하면 악마가 됩니다. 마악남작은 악마적인 본성을 숨기고 상대방을 속이는 무기로 웃음을 필요로 했던 것이죠. 이 마악남작을 통해서 웃음의 본질 한 가지를 살펴볼 수 있는데요. 그것은 웃음이 단지 표정이 아니라 마음이라는 사실입니다. 웃음은 건강하고 정직한 마음에서만 우러나옵니다. 비뚤어지고 사악한 마음으로는 진정한 웃음을 웃을 수가 없는 것이죠. 마음이 없는 웃음, 억지 웃음은 상대방은커녕 본인 역시 즐겁게 만들지 못하잖아요. 요니 아저씨라는 인물이 있는데요. 억지 웃음에 대해 이야기한 부분이 있습니다. 형식적인 예의로 웃는 웃음이 비위를 상하게 한다. 그건 정말 참을 수 없는 웃음이라고 요니 아저씨는 말합니다. 마악남작은 웃는 표정을 샀을지 모르지만 본인과 상대방을 행복하게 만드는 웃음의 마음까지는 살 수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샀음에도 불구하고 자신의 것으로 웃음을 소유할 수가 없었고 웃음을 지키기 위해 수단과 방법을 다 동원하지 않을 수 없었던 것이죠. 그래서 팀 탈러는 나중에 웃음을 되찾은 후에 웃음은 공짜로 얻는 것이라는 사실을 깨닫게 됩니다. 또 웃음은 무엇일까요? 웃음은 행복이라고, 희망이라고 말할 수 있지 않을까요? 사람만이 절망적인 상황 가운데에서도 웃을 수 있고 웃음을 통해서 절망을 희망으로 바꿀 수 있는 존재라는 생각이 듭니다. 사회적 거리두기가 한창일 때 에스엔에스 상에서 유행했던 사진들인데요. 한번 보시죠.
쓰레기를 버리러 나가는 것 외에 바깥 출입이 제한된 격리 상황을 웃음으로 극복하는 미국인들의 모습입니다. 사람들은 아무것도 없는 상황에서도 단지 웃을 수 있을 때 인생을 다시금 긍정적으로 바라보고 일어설 용기를 얻기도 하잖아요. 웃음 안에는 이처럼 긍정의 바이러스가 들어있어서 상황이 좋아져서 웃는 것이 아니라 웃어서 상황을 긍정적으로 보게 되는 것 같습니다. 아무리 많은 부와 명예를 가지고 있는 사람이라도 지독한 불행 가운데 빠져 있는 경우가 있습니다. 행복의 이유는 돈이나 명예와 같은 외부적인 요소에 달려있지 않기 때문인데요. 행복은 철저히 마음의 문제고 마음의 힘을 불어넣어 주는 것이 바로 웃음입니다. 내게 웃음을 가르쳐 다오, 내 영혼을 구해다오. 웃음에 관한 영국 속담인데요. 아, 웃음은 건강하고 솔직하고 순수하며 진정 어린 감정의 표현입니다. 또한 웃음은 의지이고 힘이기도 합니다. 인간만이 역경 속에서도 좌절이 아닌 웃음을 선택함으로 이길 힘을 얻는다고 생각이 듭니다. 웃을 수 있는 한 인간은 좌절하지 않고 진정한 행복은 웃을 수 있는 자만이 맛보는 삶의 특권이라고 생각합니다. 여러분도 이 책 읽으시고 웃음의 가치를 회복하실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